새가 날아든다. 시골깍새가 날아든다. 안녕하세요, 시청자분, 시골깍새입니다. 자, 오늘은 차 타고 지금 멀리까지, 지금 여기는 제천이에요. 제천이고 차를 타고 지금 멀리 산에까지 올라왔더니 여기 보시면 다불리 마을이라고 있습니다. 한번 여기도 오진데 또 들어가야 돼요. 네, 다불리 마을. 왜 다불리일까요? 너무 배고픈 시절에 다 같이 배불리자, 다불리, 혹 그런 뜻일까요? 아니면 실제로 여기는 논이 없어요. 그리고 콩농사를 많이 지으셨거든요. 그래서 그 뭐 시어머니가 뭐 얘야 그 콩 좀 불리라, 두부 좀 하게 해서 시어머니가 아이 어머니 조금만 불릴까요 했는데 시어머니가 아니 배고프니 콩을 다 불리라 해서 다 불릴까요? 쓸데없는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자, 우리 그러면 시잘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우리 지금 다불리로 한번 드라이브도 하고 한번 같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첩첩산중인가 하면 제가 잠깐만 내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야, 참 굽이굽이 산 능선마다 능이가 많을 것 같아요. 저 능이란 게, 아이고, 저 능이란 게 능선에서 난다 하여 능이라 했는데, 아, 요 산꼭대기 집이 한 채 있네. 자, 여러분 얼마나 저게 높이 올라온지 한번 보세요. 야, 이거 난 몰라. 이거 또 어떻게 올라왔지? 어떻게 내려갈 거예요? 여러분, 여기가 제천입니다. 네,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럴 때는 정말 설레임 반 긴장 반이에요. 왜냐하면 이게 외부에서 이게 사람이 들어오면 좀 이렇게 경계들을 좀 하시거든요. 저 또 마찬가지 이게 처음 가는 곳이라 저쪽에 한 어르신이 있는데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어떻게 다불리가 어딘지 한번 여쭤보고.
아이고, 어르신들 이게 요거 가다가 이제 다불리에 사시는 이제 우리 또 여기 주민분을 만났거든요. 아, 저렇게, 사실 저렇게 길을 간다고요?
네, 클리가요.
아, 저렇게 가면 이제 <laughs> 주막이 나온다고 이제 하시네요. 아, 우리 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이게 주민분을 만나서 이렇게 고마울 때가 있습니까? 이렇게 주막까지 태워주신다고 해서 저 어제 탔습니다. 아, 참 이런 일이 다 있네요. 아, 좋습니다. 시골길. 여기서 농사 지세요?
네?
농사 지세요?
아, 조금 그냥 오미자.
오미자요?
오미자.
저도 저 집이 시골이 문경인데, 문경 가면 오미자 많이 하거든요.
아, 문경에. 네, 동로 쪽에.
<laughs>
동로에, 원래 동로가.
동로요? 동로를 하세요?
네?
동로를 하세요?
아, 그 동생이 있어요. 고종사촌.
우와, 동로.
거기 오미자 농사를 많이 지어갖고.
네, 맞아요, 동로.
네, 그 바람에 뭐, 오미자 지는 거예요.
오. 와, 동로면 문경에서도 오지 마을인데. 식사하셨어요?
아, 예.
아, 식사하시면 제가 좀 사드릴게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아유, 이게 아, 너무 죄송해가지고.
먹었어요. 아니, 아니. 아니, 경기도 먼 데서 왔는데.
아니, 제가 좀 대접 좀 할게요.
아니, 아니. 내려 저런 데 가서.
오! 아, 참 여기가 이제 어떤 주막인지 모르지만, 와, 주막에서 바라보는, 아, 제천입니다. 여기 이제 계신 주민분 3반인가 4반인가 저걸 타고 왔는데, 아, 여기 또, 아이고, 이 산꼭대기에 백봉산마루 주막이 있네요. 아이고, 근데 이거 어떻게 알고 오시는지. 손님이 꽤 많아요, 여기. 아이고, 이렇게 주차장에 이 차들이 차 있습니다, 이렇게. 아, 여기가 저는 처음 왔거든요. 여기가 유명한 주막이라고. <laughs>
이사가 누가 냈는지 몰라.
아, 집 좀 구경 좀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다 이거 뭐 이렇게 써놨어요?
예, 사람들은 그렇게 써놔요,
난 그래.
아, 예.
자꾸.
아. 야, 참. 아, 이 좋은 곳 데려와서 고맙습니다.
예, 이거
아,
어, 아이고.
드세요.
<laughs> 아까 처음 만나 뵀어요.
드세요. 음.
아이고, 세상에.
이거 한 잔 드셔.
야. 아, 예?
이거 한 잔 드셔.
아, 저 또 뭘 또 주세요.
다 드셔요.
아, 저 지금 뭐, 머리도 안 자르시고 염색도 안 하시고 해드릴 게 없는데.
아이고. 아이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, 아이,
그런 거 안 해도 괜찮아.
네?
아니, 드세요.
드셔, 드셔.
아니, 어르신 머리를 좀 자르세요.
예?
머리를 좀 한 번 더 자르세요. <laughs>
잘릴 게 뭐 있지, 우리.
빨리 잡숴.
머리도 다 빠지고 뭐 그래, 뭐 이제 그.
이제 또 나가시면 한참 나가셔야 되는데.
들어가요, 예?
예, 아유, 고맙습니다.
예, 이거 드세요.
아유, 참, 이게 또 처음 본 저한테 이렇게 인심을 베풀어 주시네요.
아이고.
아유, 고맙습니다, 어머니.
네.
그럼 어르신, 이거는 어르신이 만드신 거예요, 흙집을?
예.
집, 아우, 어.
와, 이 손수 만드신 거예요?
예.
아, 흙을 다 이런 데서 여기서 나오는 걸로 다 만드셨네요.
나무는 마음대로 못하니까 나무는 이제 항상 사야 되니까.
아, 아이고 참.
저쪽, 그, 청풍 쪽에 인삼밭 누가 캤는 모양이 그래갖고, 인삼 사라고 그래갖고, 한 채
아, 참. 아유, 이런 행운이 있을까요, 여러분? 아유, 방금 전에 조금 전에 만난 주민분을 또 차를 얻어 타고 와서 여긴 주막이에요. 아니, 또 까먹었는데 뭔 주막인지 모르네. 아까 좀 전에 그 나왔던 주막인데. 와, 대박이에요, 대박.
깻값이, 들깨값 비쌀 줄 알았더니 그 장만 원씩 했는데? 5만 원씩 샀네?
어머니, 이게 씨앗이에요? 씨앗?
예, 오래 한 거예요.
어.
아, 그 이제 내년에 이제 밭에 심는 거예요.
예, 예.
5만 원?
아.
뭐 그때 그냥 방간에서 25만,
가만 25만 원.
<laughs> 이발도 안 하고 염색도 안 하시고 이 먹기만 먹네요.
키우다 20원 정도가 들깨는 나는 자연인 그 자연인
김용민?
덩치 크다라고, 덩치 큰 놈.
나오는
김용민인가? 그때 저거 나왔,
이성윤?
종민이? 저기 나오는 애?
저기 뭐지?
노래 부르고 그러는 애 얘기하는 거야? 종민이라고?
김용민인가 뭐 하나 왔었잖아, 그때.
아, 6시 내 고향.
응.
아, 여기 6시.
여기는 엄청 많이 나갔어요.
여기 많이 나오죠.
어.
TV에 자주 나오니까.
네, 시청해보셔도 이제 좀 산뜻하게 옷을 갈아입고 여기 사진 찍기 좋은 풍경이 좋은 곳이 있대요. 한번 가보시죠 뭐. 시간도 많은데 해가 지고 있는데 시간이 많기는 좀 빠르게 움직일게요. 해는 지금 3시라서 여기 산골이라 해가 빨리 질 것 같아요. 아, 얼마나 사진 아, 이거 뭐가 두무산 전망대. 아, 뭐가 있긴 하네요. 어이구야, 나 몰라.
나 몰라. 자, 여러분 이제 난리 났습니다. 이제 저는 이미 봤거든요. 봤어요. 이게 뭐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요. 나 몰라. 봤어요, 봤어. 야, 야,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청풍호네. 청풍호, 청풍호. 어머, 나 몰라. 보여드릴게요. 와, 저쪽에 저 산에서 바라보는 청풍호예요. 아이고 참, 가을이 다 익었습니다. 다 익었어. 아주 그냥 뭐 푹 익었어요. 푹 익었어. 아, 제천 청풍호 자드락길 계곡 성벽길 이리로 올라가셔야 술해대유 믿어봐요 하네요. 여러분, 걷다가 걷다가 지금 다 온 것 같아요. 아, 여기 전망대요. 에헤 에헤, 난 몰라 이제. 자, 여러분, 여러분께 아, 금수산 자락 옥순대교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대박이야. 자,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습니다. 저도 이게 처음 왔거든요. 아유 세상에. 아이고, 이 가을을 입고 겨울을 맞이하는 대자연입니다. 여러분, 저쪽에 저 대교 밑으로 배가 한 대 지나가거든요. 아, 제 생각이에요. 건강해지려면 저 배를 타지 말고 산을 타세요. 아, 깍새 뭐 항상 어디 가나 초짜 티내고 있습니다. 아까 고기가 끝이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여봐요. 아, 전망대가 따로 있었어요. 이게 청풍호 전망대가 아, 50m면 아이고야, 이거 또 있나. 아, 저는 저기가 끝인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초짜 깍스와 함께 또 한번 가보시죠. 아니, 아까 왠지 저 소나무에 그 시야가 다 가려져서 청풍호가 잘 안 보였거든요. 그렇지, 이게 아이고야, 뭐 몇 층인지 모르지만 쭉 이렇게 쭉쭉 그냥 잘 전망대를 잘 지어놨네요. 자, 어쨌거나 저쨌거나 아, 이거 올라니까 무섭네요.
아, 이게 또 소리가 쿵쿵 나는 게, 엄마야, 난 몰라. 아이고, 저 산만 봐도 좋아요. 아이고, 항상, 어우, 난 몰라, 난 몰라. 이야, 참. 여러분, 이래서 기름값만 있으면 밖에 나오셔야 돼요. 이야, 참. 아유, 진짜 숨이 시원하게 쉬어지네요. 서산 위로 지는 저 해야. 아이고, 좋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청풍호에서 청풍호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청풍호입니다. 아이고, 자연도 너무 아름답고 사이사이에 보이는 집들도 있어요. 왜 저런 집들을 보면 아이고야, 한번 저런 집에 살아봤으면 하고 싶을까요? 참 그만큼 우리가 삶의 기관차를 열심히 칙칙폭폭 달려오고 있으니 자꾸 쉬고 싶은 거죠. 사람한테 치고 일에 치고 스트레스에 참 그래서 이렇게 한 번쯤 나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, 시청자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시골깍새는 청풍호 전망대에서 시원한 풍경을 한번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. 아, 여러분, 삶 속에 또다시 힘내시고 힘찬 발걸음으로 여러분 삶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연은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 좀 있으면 뭐 저 이파리 다 떨어지고 겨울이 오겠죠. 겨울이 오기 전에 가까운 동네라도 한번 나오셔서 이렇게 자연이 주는 풍경을 만끽하시고 힘을 좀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. 항상 힘내시고 힘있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시골깍새였습니다.